그러니까 한 분씩만, 양쪽에서 한 분씩만 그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누구시든지 김, 서유한 회장님한테 질문하시든지 김용성 회장님한테 질문하시든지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저기 우선 그 통일성전에 계신 분 누구 질문하실 분 읽어 말씀하세요. 손 들어주세요. 없으시면 예예. 자, 누구한테 질문을 하시는지.
아니 저기 저는 저 세계평화통일성전 식구인데요.
여기 평화통일성전 성전.
아, 세계평화통일 가정 성, 성전 식구 여기 식구입니다 여기.
예, 예, 예.
예, 식구인데요. 여기 저기 선배님 저 김용선 선배님 천팔백 가정 선배님한테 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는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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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저도요, 제가 모르는 것은요, 어, 답변 못하고, 아는 것은 제가 어, 진술하지 않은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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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게 이제 어떤 저 신학적인 학술 세미나 이렇게 발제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거기서 저기 직위를 가지고 계시고 실제 거기서 이제 교권 세력에 있으신 분이 팩트를 가지고 근거해서 주장을 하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은 거기서 에, 이제 거부를 하셔가지고 우리 선배님께서는 저 현진님을 저기 쪽에 에, 그쪽에 주장주의를 동조하시고, 그리고 우리 이제 생추어리 쪽은 <clears throat> 아직 그 걸리는 게 몇 가지 있으시다면서요. 근데 저는 그 걸리는 게 몇 가지인지를 좀 알고 싶습니다. 그게. 예, <laughs> 걸리는 게 몇 가지인데. 아니, 왜 그러면 지금 선배님이 이렇게 발표하실 때 감정에 저는 복받침이 좋은데요. 저 어디 회사에서도 어딘지 이렇게 피피티를 사용하시고 할 때는 발제할 때 그 근거 데이터를 정확하게 남겨야 되거든요. 그리고 정확하게 그것에 대한 비판과 그 다음에 그것에 이제 그걸 통해서 저 이렇게 발전하는 거거든요. 우리 생각지 못한 게. 근데 이제 두리뭉실하게 하면 저희들이 알 수 없으니까 그 선배님이 여기 서유한 훈사님께서 발, 발제하셔가지고 발표하신 것에 서너 가지에 걸리신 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아셔야 우리가 나중에 그것도 대화할 때 풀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성령 역사하셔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우리 식구들이 화합하는 계기가 되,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질문해 주신 그 핵심 내용이 매우 합리적이고 정당한 문제제기인 것으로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또 일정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완벽한 준비를 해가지 못한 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까 그 서유암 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서 몇 가지 걸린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딱 걸릴 생각이 안 나요, 저도 지금.
네. 이렇게 질문할 줄 알았으면 제가 메모를 해서 두 분 다 질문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을 텐데 그냥 그 말씀에 몰입하다 보니까 그 메모를 못했어요. 그런데 어, 지금 방금 질문하시니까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나네요. 아버님께서 아버님께서 참부모라고 하는 그 섭리적인 어휘가 아버님만에 해당되는 고유 어휘라고 하는 말씀은 정확한 가르침 맞습니다. 네. 그건 정말로 어머님은 참 부모가 될 수 없는 분이에요. 메시아만이 참 부모가 될 수 있어요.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생명의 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메시아가 되고 참부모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님은 또 그렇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저런 것을 저 판단할 때는요, 그냥 일방적인 아버님 말씀 위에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버님께서 다르게 말씀하신 부분이 없는가, 이렇게 통전적 입장에서 우리가 가르침을 수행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런 관점에서 아까 서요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한 부분, 거기는 제가 조금 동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에, 아버님은요, 참부모는 메시아고, 메시아는 신랑이고, 메시아는 홀로고, 이런 말씀으로 당신의 섭리적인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하셨어요. 그런데 쭉 설명을 하시면서 예를 들어서 에, 무형의 실체인 하나님께서 어떻게 유형의 실체인 인간 될 때에 임재해가지고 하나님의 혈통이 인간 될 때, 될 때에 임재하느냐, 그 부분을 설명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하나님의 존재 양상은 원리 강론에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양상, 그 특, 그 부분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창조 원리에서 하나님은 본성상적, 본형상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주체인 동시에 본성상적 남성과 본형상적 여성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주체이다. 피조세계에 대해서는 본성상적 남성격 주체로 계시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격위를 표현해서 아버지라고 표현하는 이런 그 내용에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그 속성, 이성성상의 그 중화적 주체는 그 속성이 인간 혈대에 내려온다고 하는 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 무형의 실체의 하나님의 핏줄과 하나님의 생명이 어떻게 보이는 인간 혈대에 착지가 되느냐, 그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버님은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주체, 그 중화적이라는 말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물리학에서 의미하고 있는 중화적이라는 말은 전혀 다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중화적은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에요. 물리학은 그렇게 설명해요, 중화를. 그런데 아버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섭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중화라고 하는 것은 참사랑을 기원해서 하나로 통일된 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참사랑을 기원해서 하나로 통일된 그 주체를 중화적이라고 아버님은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런 하나님의 속성이 어떻게 지상에 인간의 때 착지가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의 본성상적 남성을 닮은 남성이 완성을 하고 타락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이성성, 하나님의 본성상적 여성을 닮은 여성이 완성을 했을 때 그 남성과 여성은 하나님의 그 본래 모습 닮은 게 되잖아요. 그 닮았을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남성적 성품은 아담의 혈대에, 하나님의 여성적 성품은 여성의 혈대에 나눠서 임재에 들어가가지고 그 완성된 남성과 여성이 성혼을 할 때에 하나님의 핏줄과 생명이 합해진다 그랬어요. 그 합해지는 정점이 뭐라고 하는 것은 식구들 다 알잖아요. 제가 이 자리에서 꼭 그 얘기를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혈대를 통해서 태어나는, 태어나는 인간은 겉으로 보기에 들 때에 아담 해와의 자식이지만은 본질적으로는 아담과 해와의 임재에서 무형실체의 하나님의 피조와 생명이 그 자리에 들어가서 해와를 통해 가지고 한 생명이 기회를 받아가지고 출생되기 때문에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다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나오는 거야. 그 과정에서 완성된 남성, 완성된 여성을 아버님은 인류의 참 부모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아까 서희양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어, 참 부모는 아버지 혼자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저랑 조금 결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마음에 그늘이 지었던 것입니다. 예. 이런 부분은 나중에 얼마나 또 토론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자꾸 저기 그 질문자를 좀 하나만, 한 분만 더, 그죠? 저, 저기 누구, 예.
예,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질문이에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질문, 질문 겸 간단한 제안입니다.
아, 질문을, 질문을 해주세요.
지, 예, 예, 예.
질문.
지금 오늘 어, 주제가 통, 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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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예, 질문, 질문.
통일과 통합을 위한 식구 대토론회라고 이제 예, 되어져 있는데, 예, 오늘 진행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그 처음이고 굉장히 훌륭하시고 이 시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저는 저의 이름은 주장용이라 그러고요. <clears throat> 주장용 티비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좀 아시는 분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개인의 이름으로 통일과 분열에 대한 이 모습이 안타까워갖고 유튜브나 파이오니어 카페에다가 제가 간혹 그, 어, 저 나름대로의 논리를 만들어갖고 식구님들에게 호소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대토론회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큰 효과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오늘 큰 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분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일방적인 아, 저희들에게 당신들이 생각하시는 그 기준에 대한 말씀을 설명해 주시는 강연에 비슷한 내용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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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니, 질문을, 질문을 해달라고 그랬는데, 아니, 예?
아니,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저,
그, 바로 끝내겠습니다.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지금 현재 통합을 위한 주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통합을 하기 위한 주제가 분명히 있어요.
아, 그, 아, 그러면은 그거는 나중에 천주모의 그 직접 그쪽에다가 제안을 하시고, 이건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어머님이 진짜 예, 예, 예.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여기 통일성전에서 행사가 있다고 그러셔서 시간이 없어서 그러는데, 예, 예, 예.
네네네. 그래서 하여튼 그러한 부분을 제가 오늘 제안해서 더욱더 발전된 내용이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질문하실 분 한 분만, 저, 한 분만 더.
제가 한마디 해드릴게요. 네.
예, 가만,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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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 아까 남자분이 하셨으니까 여자분 한 분만 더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질문하시고 간단하게 답 좀 해주세요. 예? 예.
어, 일단은 저희가 그 참, 어, 어머님께서 지금 독생녀 주장을 잘못하고 계신다라는 거는 다 공통되게 이해하신 부분 같아요. 근데 저희에서 가장 주제 핵심은 뭐냐면, 어, 우리 현지님 쪽과 저희 이대왕님 형제님에서 과연 아버님의 정통성을 누가 아버님의 참부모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것을 원리적으로 또 섭리적으로 그것을 합당하게 이어가고 계시고, 재림주 메시아 참부모님은 과연 어느 분께 섭리의 중심을 세우셨는지, 우리가 참부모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재림주님으로 따른다면 그 중심을 원리적으로 우리가 파헤쳐서 과연 형진, 현진님과 이대왕님 형진님의 섭리적 기준이 참부모님이 바라시는 그게 무엇인지 그것을 파헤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난제들, 지금 합, 하나 되지 못한 난제들 핵심 주제 몇 가지를 다음에는 그 주제를 놓고 토론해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그, 그 말씀을 잘하신다. 아까 여기 김용성 회장님이 아까 그거에 대한 얘기를 집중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토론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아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걸로 답변을 대신하고 다음 차례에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지금 시간이 <laughs> 그런데 여기 아까 최정근 저 이게 그런데 아, 아 그러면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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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은 이거 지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그 이쪽 그 김용혁 식구님 누구 계십니까? 폐, 아, 예, 예. 어, 저기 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통일가의 통합을 위한 모임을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부모님, 이 시간을 기쁘게 받아들이셨을 줄 압니다. 저희들을 소망도 되지만 하나님과 참 부모님께서 바라시는 소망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러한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이제 통합을 위한 길로 동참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참 부모님은 이미 통합 하나 되셨고 하나 되지 못한 것은 바로 저희들인 줄 알고 있사오니 통합하기 전에 먼저 회개하는 마음 갖고 진심으로 마음을 비우자고 했습니다. 그 마음을 비우고 아버지의 말씀을 중심 삼고 저희는 해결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버님은 이미 이럴 줄 아시고 분열에 대한 염려의 말씀과 통합에 대한 문제 해결의 말씀도 다 해주시고 가신 줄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직 발견하지 못하고 아직 공부하지 못해서 하나 되지 못한 것을 이런 모임을 통해서 깨달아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인간의 책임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 되어야만 그 책임을 해야만이 우리 아버지께서도 직접 주관 주장하실 줄 알고 있사오니 오늘 하나님의 아들, 딸 되어야 할 저희들이 해야 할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성경에는 이천 년 전 예수님 때도 서로 분열했기 때문에 하나 되기 위해서는 에베소에 마음도 하나요, 몸도 하나요, 주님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말씀도 하나이고 그 모든 것을 하나로 통합하시는, 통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같이 하셔서 저희들을 통일해, 통합해 주시길 바라고 그 자리에 말씀과 성령이 함께 하셔서 진실로 저희들이 본연의 본심의 세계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참 부모님을 모시고 참 식구 가족으로서 형제자매로서 이제 얼싸안고 하나님 아버지의 한을 풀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결의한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빌고 원할 적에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김용혁 이름으로 보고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주.
감사합니다. 이번 일 기회를 통해서 다음에는 더 발전된 우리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그 우리 식순에는 없는데 우리 이상열 회장님께서 만세 삼창으로 어, 이 저기 토론회를 끝마칠까 합니다. 예, 다들 일어나 주세요.
억만세 삼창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함께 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하고 계시다. 또 아버님의 성령이 우리 위에 인도하고 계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 참 부모님 속에는 사실은 분열이 없습니다. 거짓도 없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 한 분 한 분이 자유와 책임에 의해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중심은 아버님 주신 말씀을 중심 삼고 자유와 선택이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원창 계장님께서 또 이번 준비를 위해서 여러모로 애를 많이 쓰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고 또 그, 그 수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자, 억만세 삼창을 선창하겠습니다. 함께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왕권 수립 성리 만왕의 왕 천진 참 부모님 삼대 왕권 천일국 창건.